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이렇게 오프라인을 하면서 이제 구피를 입양하시러 혹은 구피를 이제 구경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러면서 이제 물어보시는 게 구피가 자꾸 죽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어항에서도 구피가 자꾸 죽는 이유, 아마 요 세 가지만 지키시면 여러분들 어항에서 구피가 죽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잘 지켜주시고 유심히만 봐주시면. 근데 이 세 가지가 다 포함이 돼 있어요. 구피 키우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번식시키는 것도 여기에 포함이 돼 있고요. 그러니까 번식을 시키고 치어를 받는 거는 여러분들이 눈으로 계속 익혀야 돼요. 뭐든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익혀야 어, 조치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얘네가 데미지를 살짝 먹었을 경우에 빨리 조치를 취하면, 액션을 취하면 구피를 빨리 이제 정상적으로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눈으로 체크를 하고 눈으로 익히는 거를 계속 연습하신다면은 아마 곧 한 일 년 안에 고수 대열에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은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만 지키면은 구피 죽이는 거는 거의 없을 것이다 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온도 변화. 구피는 온도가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도 잘 살아요. 십구 도, 뭐 이십 도 살 수 있어요. 그 대신 그 온도를 유지를 시키는 게 중요해요. 근데 십구 도, 이십이 도, 이십사 도 밑으로는 여러분들이 유지하시기가 힘들 거예요. 왜? 여름철이 있으니까. 여름에는 히터기가 없어도 온도가 항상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뭐 집에 에어컨을 계속 가동을 하신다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십사 도 밑으로는 구피를 키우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대개, 어 이제 커뮤니티나 이런 카페 같은 경우에 어 글로 쓰다 보면은 항상 어 이십육 도가 적당하다, 이십오 도가 적당하다, 이십칠 도가 적당하다, 이런 얘기들 상당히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게 일관성도 있어요. 맞는 얘기도 있어요. 그런데 이십사 도 밑으로는 온도 맞추기가 쉽지가 않다. 그러면은 이십육 도 이상으로는 온도 맞추기가 조금 더 수월합니다. 왜? 여름철에는 온도, 집의 온도가 삼십 도만 안 넘어가면 돼요. 제가, 어, 실내 온도가 만약에 삼십 도다 그러면은 이, 삼 도 정도가 어항 온도가 낮아요. 그러면은 이십팔 도, 이십칠 도 정도가 되겠죠.
근데 삼십 도 온도면은 아마 삼 도 이하로 아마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이십칠 도라고 보면 돼요. 그럼 이십육 도에서 일 도 변화는 크게 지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도에서 키우면은, 어, 괜찮다. 그러니까 맞는 말이에요. 그 대신 이십육 도를 계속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제가 항상, 어, 유튜브를 찍으면서 이런 얘기 많이 했을 거예요. 봄하고 가을철에는 구피 키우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다. 요때 데미지를 잘 먹고 이제 백점병이나 이런 것들이 병균이, 균이 어항 내에 많이 돈다. 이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유튜브를 찍으면서. 이게 왜 그러냐면 온도 변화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낮에 온도는 상당히 높게끔 올라가요. 근데 새벽에는 기온이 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온도 변화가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러니까 온도 변화 요거 주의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봄하고 가을철에 히터를 그냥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히터를 그냥 쭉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십팔 도 정도로 맞춰 놓으면은 여름철에도, 어, 에어컨 가동 안 해도 이십팔 도로 유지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 세팅을 해 놓으시면 되고, 물론 이십팔 도 온도가 균에 노출이 잘 되는 온도예요. 근데 제가 이후에 이제 두 가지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이 두 가지만 잘 지키면 이십팔 도 이상에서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얘네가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신진대사가 상당히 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먹이를 주는 족족 받아 먹고 바로 배설을 합니다. 그러니까 환수만 잘 지켜주시면은 얘네 같은 경우에는 성장하는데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먹이 조절. 이거 먹이 조절 상당히 잘 하셔야 돼요. 적당히 많이 주는 게 좋다. 정답이에요. 근데 적당히 많이, 그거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되고요. <laughs> 적당히 많이는, 어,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도 지금 계속 테스트, 먹이 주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조금 더 빨리 키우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폭탄 수시로 맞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먹이에 대한 거는 진짜, 어, 조심하셔야 돼요. 너무 적게 주셔도 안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암컷이 치어나올 때가 돼서 치어를 받았어. 근데 배마름이 왔어. 이게 먹이를 너무 적게 주면은, 어, 빵이 많이 큰다. 이거는 알배가 많이 차있기 때문에 빵이 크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얘가 치어를 낳게 되면은 배마름이 바로 옵니다. 그러니까 배마름이 치어를 낳아도, 어, 빵빵하게 유지될 수 있는, 어, 적당히 많이가 중요한데, 이 적당히 많이가 상당히 어려워요. 근데 또 먹이를 너무 많이 주다 보면 환수를 또 그만큼 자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먹이 줄 때는 항상 얘네가 다 먹은 걸 체크를 한 다음에, 어, 먹이를 또 주고 항상 지켜봐야 돼요. 먹이 줄 때는. 그러니까 먹이를 또 주고, 어, 못 먹는 것 같다 그러면 바로 먹이를 빼내시는 게 좋아요. 바로 빼셔야지, 이거 안 빼고 그냥 내비두면은 얘네가, 어, 사료가 어항 내에서 부패가 되기 시작해서 이제 물이 깨질 수가 있어요. 거의 뭐 깨진다고 봐야죠. 이거, 아, 사료를 안 뺐는데 에이 다 먹겠지, 내일 되면 빼야지, 이러면 늦어요.
바로 몇 시간만 해도 얘네가 어항 온도가 높으면 바로 부패를 해서 썩기 때문에 바로 어항에서 타격이 옵니다. 그러니까 먹이 줄 때는 항상 나눠서 쬐끔쬐끔씩 나눠서 여러 번을 줘라. 요거를 한 세 번 정도, 그러면은 하루에 밥을 한 아홉 번 정도 나눠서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이게 상당히 어려운데, 아침 저녁으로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씩 나눠서 줘도 충분히 빵을 키울 수 있고 충분히 성장시키는데 어, 빠르게 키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먹이 주는 거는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얘를 밥을 하루에 한 번 줬던 애야. 밥을 하루에 한 번 줬던 애인데 얘를 먹이를 갑자기 많이 줬어. 바로 탈납니다. 먹이를 늘리실 때는 쬐끔쬐끔 차츰차츰 해서 기간을 두고 조금 조금씩 늘려주는 게 좋아요. 사람도 똑같잖아요. 밥을 먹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먹는 사람이야. 밥을 상당히 반 공기밖에 안 먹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한 공기까지 먹게 하기 위해서는 이 반 공기에서 쬐끔쬐끔씩 늘려줘서 한 공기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늘려주면 한 공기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돼요. 구피도 똑같아요. 밥을 먹을 때 한 사료 한 두 개 정도 먹을 수 있는 앤데 얘를 네 개까지 늘리려면은 뭐 두 개 반, 그 다음은 뭐 두 개 반에 반, 뭐 그 다음에는 뭐 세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조금씩 늘려줘야지, 한 번에 많이 늘려주고 환수를 백 퍼센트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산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구피가 밥을 먹을 수 있는 배가 중요한데 그 배가 안 찼는데도 계속 늘려준다라고 하면은 얘가 밥을 다 못 먹습니다. 그리고 환수 데미지, 환수를 뭐 무조건 환수를 하면 돼야 되지. 환수 데미지도 상당히 무서워요. 그렇기 때문에 환수 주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앞전에 설명해 드렸지만 이틀에 한 번씩 하는 사람이 일주일에 한 번씩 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이틀에 한 번, 그 다음에는 뭐 삼 일에 한 번, 그 다음에는 사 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늘려주는 거지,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 하던 사람이 밥을 많이 준다고 해서 바로 다음날 환수를 하게 되면은 얘네는 바로 환경, 어, 적응 실패를 해가지고 급격한 환경 변화가 와서 구피에게, 어, 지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밥을 줄 때는 먹이 조절, 이거 상당히 중요하고요. 먹이 조절 때문에 죽는 구피 이유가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되니까 상당히 많이 차지해요. 그러니까 먹이 조절 상당히 잘 하셔야 돼요. 이게 먹이 조절. 그리고, 어, 세 번째가 뭐냐, 여러분들 어항에 구피, 구피가 상당히 여러 마리 있잖아요. 그 임신돼 있는 애도 있고, 어, 임신이 안 된 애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임신된 개체는 빨리 빼서 치어를 받으셔야 돼요. 그 어항 내에서 치어를 낳게 되면은 얘가 양수가 터져서 기름기, 유분이 뜹니다.
그리고 비린내가 나기 시작해요. 어항이 비린내가 평상시에 안 났는데 비린내가 난다 하면은 치어를 놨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돼요. 빨리 환수를 하셔야 돼요. 치어를 난 날은 무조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환수를 하신다고 봐야 돼요. 이거 환수 안 하게 되면은 물이 바로 어, 깨지게 됩니다. 양수가 터져서 물이 깨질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도리도리를 하기 시작하고 어, 꼬리를 접고 꼬리가 이제 갈라지고 이런 현상이 치어를 낳아서도 그런 현상이 나기 때문에 요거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치어 날 때가 됐다라고 하면은 바로 빼서 치어를 받아서 어, 채집통이나 이런 데서 따로 키우시든지 하시고 바로 치어를 받아서 빼주시는 게 좋아요. 어항 내에서 빼서 그 어항에서 치어를 낳게 되면은 바로 환수를 하시고 어, 안정화를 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치어 나고 환수를 한 날은 한 반나절 정도 굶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요렇게 세 가지만 잘 지키시면은 여러분들 어항에서 구피 죽는 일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치어를 놨는지 안 놨는지 이거 체크하는 방법도 그냥 코를 어항 내에 갖다 대면은 비린내가 난다 그러면 치어를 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평상시에 어항 내에서 비린내가 안 나던 분들 기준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 놀자가 되겠습니다.